자, 여러분들 이번에 프로듀스 나비단 받으신 분은 풍정사계님입니다. 참고로 프로듀스 나비단은 그 생방송할 때 오셔가지고 후원 10,000원을 쏘시면서 신청하시면 되는데, 이게 아무래도 유료 컨텐츠다 보니까 돈을 주고서라도 피드백을 받고 싶다 하는 분들만 신청하시는 걸 권장드려요. 일단 지금 팩본만 하고 계시죠? 이 상태에서 초월 레벨 2276, HP 226만, 데미지는 7억대까지 뜨네요. 레전드 2가. 자, 이분은 이제 여기서 더 무엇을 해야 되고 어떤 걸 바꿔야 되는지 한번 봅시다. 일단 장비창이에요. 공어, 성역, 신목. 혼합 세팅이네? 혼합 세팅도 나쁘진 않아요. 뒤틀. 이거 데미지에 비해 피통이 좀 부족하다는 생각 안 해보셨나요? 제가 보기엔요, 일단 이거 뒤틀린 상의 all stat 좀 올리시는 걸 권장드려요. 최소 데미지를 좀 낮추더라도요, all stat 플러스 all stat 퍼센트 두 쪽 다 올려보세요. 이것만 늘려도 피통 몇십만 올라갈 거예요. 물론 데미지까지 올라가요. 그 다음에 장갑 같은 경우에는 크뎀만 높지 다른 거는 평균 이하입니다. 그래가지고 크뎀 좀 내리고 다른 걸 좀 많이 높이는 식으로 한번 장갑을 구해보세요. 1, 2면 4뒤틀, 2, 2면 3뒤틀 뭐 이런 세팅 고민하신다면 뭐 이거 그대로 냅두시고 그거 바꿀 때 바꿔요. 그 다음 파라오 3, 환스토템. 무기는 풀강 120%. 그리고 망토 있잖아요. 3업도 한번 생각해보세요. 급한 건 아니에요, 님 스펙에. 뭐 님은 지금 피통을 올려야 되지 딜을 그렇게까지 올릴 필요는 없잖아요. 뭐 딱히 뭐 뒤틀 쪽 말고는 다 선택사항이라서 넘어갈게요. 정령석은 이제 15작에 68%. 이제 패션 쪽 가겠습니다. 길드 반지, 귀걸이 풀강, 아플찬 풀강, 토템 풀강, 하얀 스타킹에다가 아스마 홍조, 도전의 정복자 안경 29강. 스타킹 바꾸셔야겠죠? 아무래도 노옷보다는 작대 있는 게 낫잖아요. 신묘 아니면 은발 껴요. 아, 어제 죽었어요? 어제 죽은 거라면 인정이지. 그 다음에 특수. 잔상 풀강, 나침반, 카드, 열쇠 A 풀강, 신복교본, 원옵 노강, 이면목걸이 투옵 노강, 제피로스 스티커 3강 원옵, 녹수황제 벨트 노강 투옵, 토끼브로치 18강 원옵, 하와 배지 18강 적당히 인챈트, 수풀 살림 배지 노강 원옵, 이면 두 번째 네 번째 배지 투옵, 그 다음에 미지의 별 배지 이렇게 하셨는데, 솔직히 말하자면 근력이 너무 낮아요. 마법력은 높은데 근력이 <laughs> 너무 낮습니다. 이거 바꾸는 거 고려해봐요. 아무리 마법을 베이스로 뭐 해야 되긴 하지만 근력이 너무 낮아. 근데 나 근력 15작에 2000 떨어지는 거는 많이 봤는데 1600은 또 처음이네. 이거 되게 운이 안 좋으셨나봐요. 이제 gem 쪽 보겠습니다. 파라오 gem, 길드 gem, 초엔 리리 주노, 초엔 리리 주노, 그 다음 마스터잼까지. 잘했는데 여기에서 더 하신다면 이제 이걸 바꾸셔야겠죠? 마법학원으로. 마법학원잼과 이거랑 뭐 장비 자체 옵션 차이는 별로 없는데 세트 옵션 차이가 은근히 있으셔가지고 바꾸는 게 좋아요. 급하게 바꾸진 마요. 님 이 정도 했으면 천천히 바꿔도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강화하던지 아니면 이제 관통력 13작을 하던지 하시면 되는데, 펜메라 이거 관통력 <laughs> 물리마법 둘 다 해야 돼. 개빡세겠다. 이제 여기서부터 펜메 욕을 하기 시작하겠지. 아무튼 장비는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업적. 업적 레벨 21이면 뭐 웬만한 거 다 하셨다는 소리죠? 굳이 보진 않겠습니다. 그 다음에 도감 742개, 363개, 17개. 되게 잘하셨고요. 몬스터 아이템 도감은 이제 계속해서 하시면 되는데, 타이틀 도감 쪽에 돈 드는 것들 있잖아. 이거 이제 뭐 하실 때가 됐죠? 슬슬 노려보세요. 뭐 몇 개 따진 거 보니까 노리시는 것 같긴 한데요. 천천히 노려요. 굳이 당장 맞출 필요는 없고요. 한정 판매할 때마다 이걸 노리세요. 한정 판매할 때 이런 게 싸지잖아요. 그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사는 방식으로. 물론 이게 비싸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할 필요 없고 나중에도 상관은 없어요. 근데 적어도 할 준비는 해두는 게 좋습니다. 마음의 준비라든지 있잖아. 그 다음 평판 보겠습니다. 이야, 꾸준히 하시면 되겠네요. 다 잘하셨어요. 그 다음 룬 봅시다. 함정 하나, 함정 둘, 함정 셋, 함정 넷. 전체적으로 좀 뭔가 룬이 애매한 거 아시죠? 증폭했다가도 이상한 거 박혔고. 당장 돌리기도 애매해. 이게 1tier가 아닌 것 뿐이지 있으면 도움은 되거든 이게. 그 다음에 초월입니다. 이번 레벨이면 웬만한 거는 다 찍으셨겠죠? 그래가지고 딱히 볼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그 다음 각인. 각인도 잘하셨네. 그 다음 메모리얼. 솔직히 체력을 돌리라고 하고 싶은데 지금 피통이 좀 필요한 시기라서 아직은 돌리지 말고 냅둬요. 그리고 레비 파편 같은 경우에도 이거 좀 딜에 애매한 것들 있잖아요. 되게 낮은 것들. 예를 들어 최대 데미지 1%라든지 이런 건 좀 돌리시고요. 만약에 좀 이런 게 다 끝났다 하시면 이제 세트 효과 돌리면 되는데, 무한 세트 효과는 계속해서 돌리시고 레비도 계속해서 돌리셔야겠네요. 이쪽은 이제 근력 마법력에다가 all stat 합쳐가지고 한 4%나 5% 이상. 여기는 이제 최종 최대 데미지랑 크리티컬 데미지 합쳐서 2% 이상. 뭐 최종 크뎀 최뎀 없는데도 쓰고 싶다 하시면 최대 데미지 자체가 높거나 크뎀 자체가 높거나 크박 자체가 높거나 막 명중 자체가 높거나 이런 식이 돼야 돼요. 근데 그런 애들은 웬만하면 최종 최대 데미지 이런 거랑 섞어서 쓰는 걸 추천드려요. 그 다음에 카지노 파편, 스틱, 립. 괜찮네. 뭐 파편 개수 보니까 계속해서 님 스킬 띄우시나 본데요. 계속해서 하시면 되고, 세트 효과는 뭐 그거 마지막 하나 띄우신 다음에 여기에 띄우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제가 알기로는 사신의 기운인데 맞나요? 그 사신의 기운 띄워봤자 딜 차이 별로 없어요. 그래가지고 사신의 기운 자체가 애초에 딜링도 아니고 CC기용이잖아요. 그래서 스킬 데미지 띄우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스킬 데미지 띄운 다음에 한 20%대, 30%대 다 합쳐서. 아니면 부캐용으로 키우는 거 인피 띄우는 것도 뭐 한 가지 방법이에요. 요거는 0.5% 확률로 44% 회복이니까 한 몇천 개 모은 다음에 다른 S등급 노리거나 더 높은 수치 노리는 게 낫겠죠? 아니면 투업 노리거나.
저는 개인적으로 한 5,000개? 아니면 9,000개? 그 정도 모은 다음에 돌릴 것 같아요. 한마디로 돌릴 필요가 없다는 소리예요. 그 다음에 소환수. 뭐 소환수는 꾸준히 잘하고 계시네요. 그 다음에 스킬 트리 한번 봅시다. 아마 immune 안 찍은 이유는 이것 때문이겠죠. 립? 립으로 immune 커버하는 스타일 나쁘지 않아요. 잘 찍었는데요. 명중률 많이 올리셨는데 지금 님 명중이 실업 영약 없이 298, 297이잖아요. 이게 실업이랑 영약 먹으면 322 강 넘어가요. 그래가지고 이걸 좀 내리시고 다른 걸 찍으셔도 되는 상황입니다. 그리고 만약에 이거 그대로 냅둘 거면요, 이거 내리고 한번 이것도 찍어봐요. 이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. 이건 일단 실험이 필요해요. 이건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. 그 다음에 특성 잘 찍으셨고, 그 다음에 엘리스킬. 뭐 엘리스킬 꾸준히 잘하고 계시네요. 뭐 이 귀찮은 노가다성 요소, 뭐 이거 돈 엄청 드는 거, 이거는 뭐 천천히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님 크리티컬 마스터 2단계 딸 지금 레벨 되잖아요. 이것도 좀 따세요. 포인트도 딱 되시네. 그 한 10개씩 교환하면서 계속 누르시면서 해봐요. 2단계 금방 딸 거예요. 그리고 기간제 스킬, 쾌부업, 길드까오, 세레스까오, 출서광, 스타일, 증폭구서. 이것도 똑같은 맥락이네요. 헌터의 사명 10레벨 했다가 포인트 되잖아요. 헌터의 힘 따세요. 헌터의 힘이 안 보여요. 그 다음에 초인. 야, 7등급들 좋아, 잘하셨어. 자, 이번엔 펫 상태예요. 일단 잠재력부터 볼게요. 잠재력도 확실히 신경 많이 쓰셨네요. 잘하셨어요. 근데 한 가지 테스트 좀 할게요. 이게 인벤토리에 관통력이 있으면 한번 껴봐야 돼요. 왜냐면 이거 끼고 관통력이 1%가 오르잖아요. 이걸 끼는 게 맞거든요. 관통력이 1%가 물리 쪽에 올랐네요. 마법 쪽은 안 오르고. 와! 팬매라서 되게 애매하겠다. 와! 그럼 님은요, 이걸 낀 상태에서 스킬 트리에 관통력을 몇 찍어봐요. 그때 이게 1%가 오르잖아요? 그러면 그 상태로 냅둬도 되고요. 아니면 이거 마스터 해본 상태에서 97%가 이거 끼고 되잖아요? 그럼 이거 끼고 97% 계속 유지하시면 돼요. 와, 팬매라서 되게 애매하네. 일단은 원복 시켜놓을게요. 그 다음 메인펫 인챈트 잘하셨고, 뭐 펫 같은 경우는 되게 많이 사셨는데 뭐 부족한 거는 천천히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도 되게 많아요. 자, 그럼 총평하겠습니다. 일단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, 아까랑 다르게 제가 격조폭 하시겠다고 영약까지 먹었습니다. 이 상태에서 지금 피통 250만 했다가 레전더리 지금 8억 4,900 뜨죠? 마법 공격은 9억까지 뜨네요. 레벨 대비 스펙은 굉장하셔요. 되게 잘 맞추셨습니다. 아마 이분이 처음에 뭔가 약하다, 뭔가 부족하다 느끼는 건요, 이렇게 빡세게 했는데 뭐 여러 부분에서 빡세게 한 게 다 보이는데 이런 부분에서 되게 큼지막하게 부족해가지고 만족감이 떨어진 걸 거예요. 룬도 이분이 다른 거 노력한 만큼 좋진 않잖아요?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막 한두 개, 세 개 막 이런 것이 부족하니까 만족감이 떨어지는 거예요. 아무튼 제가 말씀드린 부분 보완하시면서 스펙에 자신감 좀 가져요. 님 충분히 스펙에 자신감 가져도 돼요. 누가 이 레벨에 이 댐지 나오고 이 정도 피통 나오겠냐. 솔직히요, 님 레벨에 이 정도 피통 나오는 것도 되게 잘 나오는 거고, 그러니까 자신감 가져요. 그럼 여기까지.